자, 천백육십육 번이야. 좌표 평면에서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 직선 이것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사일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A 곱하기 B의 값을 물어보지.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 경우가 어떻게 되는지는 뭐 해봐야 알아. 됐어? 그럼 좌표 평면상을 한번 그려보면, 좌표 평면상 계속 그려볼게. 그치? 얘를, 그치? 복사해서 붙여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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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각각에 대해서 우리가 음, 우리가 이제 어떤 케이스에서 제가 성립을 하는지 한번 볼게. 자, 보면 일단 뭐 첫 번째 X절편, Y절편. X절편도 양이고 Y절편도 양인 경우. 그럼 양양 하면 이렇게 지나지. 그치? 이렇게 해버리니까 우리가 뭐 양양 하면 이렇게 해버리니까 뭐 절편 어디, 어딜 지나? 일, 이, 사 분면 지나네. 맞지? 어, 그럼 바로 삼, 사 분면 안 지나는 거 바로 나왔다. 그럼 비슷한 거 좀 더 해보자. X절편은 양이고 Y절편은 음이야. 그럼 이렇게 그려지지. 맞지? 그럼 어디 지나? 우리가 뭐 일, 삼, 사 지나네. 맞지? X절편은 음이고 Y절편은 양이야. 그럼 이렇게 그려지지? 우리는 어디 지나? 일, 이, 사 지나네. X절편은 음이고 Y절편은 음이야. 그럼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그려지면 우리가 뭐 이, 삼, 사를 지나네. 맞지? 자, 이 중에 삼, 사분면을 안 지나는 건 일, 이, 사만 나오는 지금 이 경우지. 됐어? 그럼 이 경우에 대해서 X절편은 A, Y절편은 B잖아. 따라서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보면 여기가 지, 지난 게 이렇게 지나가고, 맞지? X절편은 A, Y절편은 B지 지금. 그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지금 A하고 B가 양수이기 때문에 온전히 길이 역시도 A, 길이 역시도 B가 된다고. 맞지? 넓이가 사래. 그래서 가로 A 곱하기 세로 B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한 게 사라고. 맞지? 그럼 A, B 값은 얼마? 팔이 되겠지. 따라서 답은 얼마? 팔. 됐나? 끝.